제이앤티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김선생입니다. 제이앤티씨 금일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이 유리기판주로서 다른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을 때 상대적으로 못 올라서 좀 아쉬운 분 많았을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보시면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. 어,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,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제이엔티씨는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이고요. 여기서 여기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특히 요 구간에서는 거의 대장격으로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, 어, 최근 들어서 유리기판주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못 갔죠. 어, 그러면 오늘 왜 강했냐? 다른 종목이 많이 올라왔는데 얘는 못 올라갔기 때문에 키 맞추기 차원에서 올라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차트가 다시 한번 정배열되는 그런 상황이고 전고점도 어, 돌파를 한 그런 상황인데요. 이전 고점만 또다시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어, 다시 한번 큰 상승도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은 사실 제가 이전부터 정말 강조를 많이 한 종목인데요. 어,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은 어, 지금 반도체주 중에서는 최선호 종목입니다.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지고 업황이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올라가는 게 이제 크다라면은, 자, 유리기판이라는 쪽은 이 반도체 쪽에서는 새로 쓰이는 쪽입니다. 그래서 어, 마치 이 스마트폰이 맨 처음에 태어나서 스마트폰 관련된 기업이 정말 많이 올랐고요. 에이치비엠 반도체라는 게 새로 생겨가지고 에이치비엠 반도체주들이 정말 많이 오른 것처럼 이 유리기판이라는 건 아직 안 나왔어요. 예, 지금 그런데 이 유리기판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쓰이는데 이 유리기판 관련된 것도 많이 올라가겠죠. 에이치비엠 올라간 것처럼. 그래서 어, 이 유리기판 쪽은 쉽게 팔아서는 안 된다. 지속적으로 어, 보유를 해야 되고 반도체 중에 최우선은 좀, 어, 최우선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가장 늦게 팔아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어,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고, 어, 이 성과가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이슈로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요 기업이, 어, 원래는 실적이 되게 좋았던 종목이거든요. 예, 그런데 최근에 살짝 안 좋아졌어요. 어, 근데, 예, 영업이익이 이렇게 한 분기에 막 삼백억씩 이렇게 나오는 회사입니다, 본래.
예, 근데 이제 요렇게 이제 실적이 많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화웨이의 이 종목이 화웨이의 매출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. 예, 근데 이 화웨이가 요새 이제 어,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특히 조금 긍정적인 거는 지금 미국에서 이 애플이 그 스마트폰 점유율이 삼 위로 떨어졌어요. 그만큼 이제, 어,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는데 그만큼 애플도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다. 아, 그 말은 중국 시장 내에서는 화웨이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화웨이 비중이 더 올랐겠죠. 그렇다면은, 어, 이 제이엔티씨도 거기에 대한, 어, 수혜가 계속해서 이제 기대가 이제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들고요. 자, 이 종목이 이제 잘하면은 영업이익이 천억 원씩 나올 수 있는 그런 회사예요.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을 보면은 일조가 좀 넘어가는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데, 어, 본래 이 정도의 실적만 나와도 지금 실적이, 에, 에, 지금의 시가총액이 가능하다. 근데 여기에 플러스 유리기판 관련된 이슈도 이제 생기게 된다라면은, 어, 오히려 상승이 더 나와야 되는, 자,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정배열을 다시 만들고 올라가기 때문에, 에, 길게 보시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유리기판은 반도체 쪽의 최선호 쪽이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쉽게 팔아서는 안 된다. 아, 이거 꼭 명심하시고 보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이엔티씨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지금부터는 제이엔티씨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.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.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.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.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, 엔캠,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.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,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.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.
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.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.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, 알테오젠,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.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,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, 알테오젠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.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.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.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